안녕하세요. 해그린입니다.
용당?
용당? 거기가 맛있어? 그냥 얘기해도 돼. 얼굴 안 나와.
밥이 그게 차 있으니까.
응. 일 마치고 저녁 먹으러 왔어요. 아구찜 댁인데 해운대 오시면 연락하세요. 좀 전에 그 올렸던 것들이 이 댁의 화초들이에요. 화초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해물찜도 있고요. 아구찜도 있고요. 부산에서는 아구찜이 유명하거든요. 그러니까 볼찜도 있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대구 볼찜, 아구찜, 해물찜. 아구찜은 아구나 해물들, 그러니까 적당 다른 그 오만둥이라고 하죠. 그렇게 해서 콩나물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요. 해물찜은 여기에 해물이 조금 더 들어가요.
아구찜?
볼찜은 대구나 이런 거를 삶아서 양파하고 양념 다대기를 해서 그래서 올려주는 게 볼찜이거든요. 재료는 다들 생선인 거죠. 일단 이상 더 먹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, 저녁들.